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의예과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임희수입니다. 수능 공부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방법은 오답 정리를 철저하게 하고 그 오답에서 내가 몰랐거나 실수했던 부분을 확인하고 그 부분을 고쳐 올바른 풀이 방법을 습득하거나 개념을 다시 공부하는 것입니다. 문제풀이 단계나 모의고사 단계에서 틀렸던 문제들을 바로바로 오답 정리를 하면서 나의 풀이와 올바른 풀이법을 비교하고 내가 잘못한 부분의 올바른 풀이를 습득하여 나중에 다시 활용할 수 있도록 오답 노트를 적으며 복습을 진행해야 합니다. 바자관의 장점은 수능 표준 시간표대로 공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수능 시간표대로 공부를 하여서 실전 모의고사에 집중하기 쉬웠고 실전 모의고사뿐만 아니라 시간에 맞춘 공부를 하면서 공부 리듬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집단적인 면학 분위기가 좋아 공부에 집중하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가 현저하게 적었습니다. 저는 승강반 제도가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설 모의고사와 평가원 모의고사 성적을 바탕으로 작동하는 승강반 제도는 모의고사에서 강력한 단기적 목표를 제공해줍니다. 이를 통해서 수능 성적이라는 생각보다 멀리 있다고 느낄 수 있는 목표만 있을 때보다 더 의욕적이고 열정적으로 공부하여 좋은 성적을 얻으려는 노력을 하게 해주었습니다. 바자관 생활을 하면서 모의고사를 보고 성적이 나올 때마다 담임 선생님과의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저의 현재 상태에 대한 해석 그리고 학습 방향의 교정을 해주셔서 수능 때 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저는 매월 진행했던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가 좋았습니다. 매월 자신의 위치를 모의고사를 통해 점검하면서 자신의 실력과 성적을 확인할 수 있고 또한 수능날의 하루를 그대로 체험해보면서 미리 시뮬레이션을 하여 수능날의 긴장감을 덜 수 있었습니다. 러셀 현장 강의는 온라인으로 좌석을 선택할 수 있어 자신이 원하는 수업 환경을 적절히 선택할 수 있었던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가장 도움되었던 수업은 물리학 일의 강민웅 선생님입니다. 강민웅 선생님은 물리의 고난도 파트인 역학에 대한 가장 깔끔한 풀이법을 제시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타 파트에서도 유용한 풀이법을 알려주시고 양질의 자료와 실전적인 전략 설계 등을 수업하시면서 물리학 일에서 제가 만점을 받을 수 있는 실력을 빠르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공일육 수능 화이팅!